네, 저희 YB 20주년 기념 콘서트 20살 오늘 세 번째 날, 이제 진짜 제일 마지막 앵콜곡 한 곡 남겨놨습니다. 네. 오늘 진짜 온몸을 불태워서 공연을 했습니다. 네. 여러분도 같이 무릎이 시리도록 뛰어주신 거 잘 알고 있습니다. 이제 시릴 나이도 됐잖아요. <laughs> 예. 밴드로서 20년을 이 대한민국에서 우리가 원년 멤버들도 같이 이렇게 하고 있다라는 게 참 너무 기적 같은 일이고요. 특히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이제 밴드 음악이 주류 음악으로 이렇게 오랫동안 사랑받았던 적이 거의 없어서 좀 쉽지는 않았는데 그래도 이제 멤버들이 같이 5명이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잘 왔던 것 같고요. 그래서 지금 멤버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저희 팀의 재즈 기타리스트로 활동하다 저희 팀 처음 들어와서 정말 고생을 많이 했습니다. 예. 그래서 저는 대충 하다가 포기하고 나갈 줄 알았는데 또 그때 당시 우리가 월드컵 직후였기 때문에 마치 지도 뭐 생각이 있었는지 여기서 어떻게든 해봐야겠다. 예, 뭐 이런 또 운명이 있었습니다. 그런. 예, 그래서 열심히 해서 지금은 뭐 정말 훌륭한 락 기타리스트가 됐고 락 음악을 정말 너무 사랑하는 사람이 됐고, 그리고 더불어서 음악적으로 저희들보다 훨씬 넓게 모든 거를 다 섭렵할 수 있는 훌륭한 뮤지션이기 때문에 지금 현재는 저희 YB의 음악 감독 역할을 정말 톡톡히 해내고 있습니다. 엔지니어도 할 줄 알고요. 컴퓨터도 저보다 훨씬 더 잘하고요. 예, 그 다음에 음악도 너무너무 다양하게 알고 있고, 그래서 저희 팀에 없어서는 안 될 존재, 기타리스트이자 음악 감독, 그리고 이번 공연을 통해서 보컬리스트로 거듭나고 있는 우리 허이윌 하준 씨 소개합니다.
자, 그리고 또 다른 기타리스트입니다. 예. 오늘 이분한테는 정말 굉장히 중요한 공연이었을 거예요. 왜냐면 <clears throat> 영국에서 태어나서 영국에서 쭉 살다가 저희 YB에 합류하면서 본인의 자신의 나라를 떠나서 다른 나라에서 지금 정말 쉽지 않은데 열심히 살고 있는데 드디어 그의 어머니께서 처음으로 스캇을 만나러 멀리 영국에서 왔습니다. 자, 우리 어머니 어디 계시죠? Where is Scott's mom? Can you say hello to audience?
Hi, Mom. Long time no see.
<laughs> 예, 저기 보이시죠? 예. 정말 예, 아마 아들이 정말 자랑스러웠을 거예요. 오늘 공연 보시면서 벌써 아까 저 대화 나누는데도 벌써 예, 벌써부터 준비를 하고 계신 것 같아요. 감동을 받을 준비를. 예, 스캇이 항상 그 가족하고 떨어져 있는 것과 참 마음에 걸렸었는데 어머니가 이렇게 오셔서 너무 저도 보기 좋고요. 그래서 소개합니다. 이 문화적 차이를 극복하고 YB가 좋아서 락이 좋아서 영국에서 버젓이 예, 미술 선생님 그리고 여러 학생들의 art school에서 정말 훌륭한 저 art school의 선생님이었는데 우리나라 와서 이렇게 저희랑 같이 음악을 하고 있는 영국 기타리스트 스캇 헬로웰! 어머님이 거의 예! 아, 감동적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다음 소개할 분들은 진짜 저랑 같이 정확히 20년 봤습니다. 예, 가족보다도 더 많이 봤고요. 그리고 진짜 이분들의 모든 것을 거의 다 알고 있을 정도로 이제 비밀도 없습니다. 저희는 20년 동안 함께 해보세요. 부부도 그렇게 되는데 우린 더 많이 봤어요, 진짜. 그래서 앞으로도 이제 그 20년을 더 함께 하기를 진심으로 바라고 그리고 건강하게 음악하길 바랍니다.
먼저 소개할 분은 나는 나비를 작사 작곡 한 뒤 피부가 달라졌습니다. 곡이 너무너무 사랑을 크게 받아서 지금 뭐 오필스 코리아를 능가할 정도로 사랑을 받고 있어서 지금 앞으로 이제 더 좋은 노래를 많이 만들었으면 좋겠고요. 저희 팀에서 맏형으로서 또 저희들의 그 철없는 행동들을 항상 이렇게 자제해주고 또 멘토 같은 분이에요. 가끔 멘토 같은 분들도 미칠 때가 있긴 있지만 그것도 인간적인 모습의 한 부분입니다. 베이스 박태희! 자, 그리고 역시 저희 원년 멤버 정말 처음 만났을 때 정말 인디안이 따로 없구나. 인디안 같았습니다. 진짜 구릿빛 피부에 근육질에 긴 머리에 말수가 적고, 그래서 진짜 저 사람은 드럼을 잘 치든 못 치든 멋있으니까 무조건 같이 하고 싶다. 그래서 20년 동안 함께 해오면서 물론 이분도 나이가 들어가면서 어쩔 수 없는 노화 현상이 있지만 마음과 그 다음에 음악을 대하는 태도, 열정, 그리고 자기 관리에서는 여전히 20대 때 만난 그 모습 그대로입니다. 드럼 김준호! 예, 이렇게 예.
제가 할까요? 제가 해도 돼요? 그 다음 멤버 소개? 항상 마음에 걸렸어요. 이렇게 보컬리스트로서 멘트까지 잘해야 되잖아요. 좀 다른 멤버들 멘트를 잘해주면 도움이나 될 텐데. 제가 다음에 소개할 우리 멤버는요. 제가 24살에 처음 만났어요. 지금이나 그때나 변한 게 없어서, 변한 게 있다면 외모가 조금 변했겠죠. 그때 처음 만났을 때 진짜 꿈꾸는 소년 같다는 느낌이 들었고요. 지금도 그 기분이 들어요. 음악이란 게 그런 건가 봐요. 내가 기억하고 싶은 걸 기억하게 할 수 있고, 그걸 영혼으로 가져갈 수 있고, 언젠가 삶을 어디서 언제 마감할지 모르지만 이 기억으로 인해서 그 마감하는 순간까지 행복하게 만들지 않을까. 그런 문을 열어준 우리 YB의 리더이자 마스코트 노래하는 윤도현!
진짜 이 LG 아트센터 꽉 메운 객석을 보고 진짜 객석이 어떻게 채워졌든 간에 일단은 저는 그런 생각이 있어요. 어제 오늘 섭외를 하면서 정말 우리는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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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복받은 밴드구나 생각이 들었고, 그거에 대한 보답은 지금처럼 앞으로 더 지금 20년, 내년, 10년 후에 30년, 20년 후 40년까지 이 모습대로 우리 껍데기는 결국엔 다, 예? 망가지잖아요? 하지만 소울은 계속 가져가고 싶은 그 마음을, 그런 다짐을 했었습니다. 예, 그래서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 그리고 저희를 통해서 진짜 저희 음악을 통해서 많은 분들이 힘을 얻었으면 좋겠고, 절망에서 희망으로 가는 문턱에 저희가 도움 드릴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저희는 YB였고요. 많이 사랑해주세요, 여러분. 감사합니다.